19쪽에 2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EH 길이부터 구해야 되는데 EH가 어디야? 이거 말하는 거지. 이 길이 구하라는 거거든. 근데 이거는 뭐 아까 피타고라스 대응으로 하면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구할 수가 있겠지. 아까 이런 3, 4 본 거 같아. 앞에서도 맞지? 자, 이 식이 어떻게 될까? 우리 저거 구할, 이걸 만약에 뭐 x라고 할까, 이 길이를? 그러면 x제곱은 어떻게 되죠? 3제곱 더하기 4제곱일까? 맞지? 그래서 얼마? 아까 이런 거 계산해봤지? 똑같은 거. 9였고 16이었어. 그래서 얼마였어? 20. 그래서 x를 두 번 곱한 게 25니까 x가 얼마일까?
5.
5겠지. 응, 그거야. 아, 이거는 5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자, 그 다음 2번 해보니까 이게 어떤 사각형인가 이러고 있지. 봐봐. 이거 합동 찾는 건데. 자. 어? 이거 보세요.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들 보세요. 길이가 다 이제 얘네들끼리 길이 두 개씩 다 같지 않아요? 근데 가운데 각이 또 몇 도예요? 다? 끼인 각이 90도죠. 끼인 각이 다 같고 양 길이가 두 개씩 같아. 그럼 이게 무슨 합동이야? SAS 합동 맞나요? 그럼 합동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떨까?
4.
같겠죠. 그럼 적어도 얘는 마름모야, 맞지? 길이가 다 같으니까. 근데 이제 혹시 마름모를 또 넘어서 정사각형일 수도 있잖아. 각마저 90도면 맞지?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한번 해보면, 자, 이 각을 동그라미 각이라고 하고 이 각을 X각이라고 해볼까? 동그라미 X, 동그라미 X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리고 동그라미 X를 여기서부터 해볼게요. 이걸 X, 동그라미라고 X라고 하면은, 동그라미 X라고 하면은, 준아, 안경 찾고 있어?
네.
<laughs> 자, 동그라미 X라고 하면 동그라미 X 합해서 90도지. 합해서 180도 돼야 되니까. 맞니? 그러면 자, 그럼 여기가 동그라미 X면 여기도 동그라미 X고 합동이니까 맞지? 여기도 동그라미 X고 여기도 동그라미 X가 돼, 맞지? 근데 동그라미 X는 합하면 몇 도라고 했지? 90도. 왜냐면 이렇게 180도가 돼야 되잖아. 얘 혼자 90도야. 그럼 얘네들 합하면 몇 도가 돼야 돼? 90도 돼야 돼. 맞지, 동건아? 그럼 이제 봐봐. 여기 이거 잘 봐야 돼. 얘네 둘이 90도야. 근데 이게 일자는 몇 도예요? 180도죠. 180도에서 벌써 얘네 둘이 90도예요. 그러면 얘 혼자는 몇 도일까요?
얘 혼자 몇 도일까? 180도에서 동그라미랑 X는 뭐? 90도야. 얘네 둘은 90도야. 이게 다 180도 돼야 돼. 그럼 얘는 몇 도일까? 90도 돼야 되지 않을까? 90도랑 90도 더해야 180도가 되니까 얘는 그래서 몇 도다? 90도다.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해야 돼요. 여기도 어떻게 될까? 마찬가지죠. 얘네 둘은 90도야. 근데 180도 돼야 되잖아. 일자는 180도잖아. 맞지? 이렇게 일자는 180도지? 그 얘기 하는 거야. 얘네들 90도야. 그럼 얘도 여기도 몇 도? 90도. 맞지? 마찬가지지. 여기도 동그라미 X니까 여기도 90도 돼야 되겠지. 그래야 180도가 되니까. 맞죠? 그럼 여기도 몇 도다? 90도다. 길이가 다 같은데 90도까지 다 있네. 무슨 사각형? 정사각형이다 라는 해석이 되는 거지. 합동으로 찾는 겁니다. 기본적으로 이렇게. 합동과 각으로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정사각형 넓이를 구하는 거지. 뭐 이제 끝났죠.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 한 변 아니니까 5 곱하기 5 하면 넓이가 나오겠지. 그럼 얼마야? 25가 넓이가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 합동으로 찾고 각으로 찾아서 하는 겁니다.